자, 그럼 제십삼 장 수문통계 분석부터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확률 변수에 대한 개념을 명확히 정립하고 있어야 됩니다. 확률 변수는 영어로 random variable이라고 합니다. 이걸 그대로 우리말로 옮기면 랜덤 하면은 무작위죠. 랜덤 하면은 사전적 의미는 무작위, 의도하지 않았다 하는 뜻이죠. 무작위 변수라고도 하는데 의미는 어떤 확률을 가지고 발생하는 사상에 대한 변수를 확률 변수라고 합니다. 일정한 확률을 가지고 발생하는 사상에 수치가 부여되는 변수라는 뜻이죠. 실험 또는 우연성을 수반하는 현상을 관찰한 결과 하나의 실수값 x가 관측될 때 x는 여러 가지 값을 취할 가능성이 있다는 뜻에서는 하나의 변수지만 어떤 값을 어느 정도의 가능성으로 취하는가는 거기에 정해진 확률에 의해 나타나게 됩니다. 이 확률 변수가 이산형 또는 연속형 형태의 수치로 나타날 수가 있죠. 이산형은 일, 이, 삼 등등과 같이 자연수 형태로 딱딱 떨어지는 변수를 이산형 변수라고 하고요. 연속형은 소수점으로 표현되는 연속된 수치로 나타낼 수 있을 때 연속형 확률 변수라고 합니다. 두 가지 형태로 크게 구분이 되죠. 그래서 확률 주상도를 그리면 연, 이산화 변수에 대한 확률 밀도 함수는 이렇게 막대 그래프 형태로 나타나게 되고요. 연속형 확률 변수에 대한 확률 밀도 함수는 연속된 커브 형태로 확률 밀도 함수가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이를 확률 밀도 함수라고 하죠.
자, time series, 시계열이라고 하죠. Time series. 시계열은 확률 변수를 시간 순서에 따라서 기록한 계열을 시계열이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통계 계열은 어떤 양의 관측 결과를 일정한 기준에 따라 차례로 정리한 일련의 자료를 통계 계열이라고 하죠. 그런데 시계열은 정리한 자료이면은 똑같은데 이거를 시간 순서대로 정리했을 때 특별히 시계열이라고 합니다. 어떤 관측치 또는 통계량의 변화를 시간의 경과에 따라 정리한 일련의 자료를 시계열이라고 한다. 자, 이동평균은 시계열의 각 항에 대하여 그것을 중심으로 하는 전후 일정 항수의 평균값을 연결하여 경향선을 구하는 방법. 이동평균을 통하여 불규칙한 변동 내의 평균적 추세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밑에 그래프를 보시면, 보시면 천구백이십오 년부터 천구백구십팔 년까지의 연유출량 자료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 하늘색 실선이 매년 기록된 연유출량을 서로 연결한 꺾은 선 그래프가 되죠. 연유출량을 매년 점을 찍어서 연결하게 되면은 이와 같이 연도에 따라서 변동성이 매우 심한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변동성이 심하면은 우리가 원자료만 가지고서는 자료의 경향성을 파악하기가 어렵죠. 따라서 이거를 일정 기간 동안 평균을 내서 그 평균 값을 가지고 그래프를 나타내면은 자료의 전반적인 경향을 좀 더 쉽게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이 자료의 경우 오 년 이동평균, 그러니까 천구백이십오 년부터 천구백육, 오, 육, 칠, 팔, 구, 천구백이십구 년까지 오 개년의 자료를 평균해서 점을 찍고, 그 다음에는 천구백이십육 년부터 천구백삼십 년까지 오 개년 자료를 평균해서 또 찍고, 그렇게 시프트 해가면서 오 개년의 평균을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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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은 선으로 연결하게 되면은 이런 자료의 시간적인 변동성이 사라지고 시간적인 경향성을 파악하는 데 좀 더 용이한 형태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시계열의 통계 특성을 나타내는 지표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크게 선형성이 있고 주기성이 있고 분산이 경우, 변화하는 경우, 평균이 변화하는 경우 이렇게 나눠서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선형성 같은 경우에는 자료의 경향성이 선형적으로 나타난다는 것이죠. 보시면은 첫 번째 A 그래프가 선형성을 설명하고 있는데 이 그래프에서 자세히 보시면은 이와 같은 형태의 선형적인 경향성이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B 그림과 같은 경우에는 주기성을 나타내는 그림인데 보시다시피 이런 주기성이 그래프에서 확인될 수 있겠죠. C 그림 같은 경우에는 분산의 변화입니다. 자료의 변동성이 이렇게 크던 것이 대략 천구백육십 년을 기점으로 그 이후가 되면은 변동성이 대폭 줄어드는 경향을 확인할 수가 있죠. 또 D와 같이 평균이 변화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략 천구백육십 년대까지는 이 정도 수준의 평균적인 패턴을 보이다가 대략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에는 평균이 이렇게 낮아지는 경향을 전체적인 그래프의 모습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료로부터 확률 밀도 함수를 유도하기 위해서는 상대도수 분포표 또는 누가빈도 분포표를 그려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히스토그램이라고 하는데요. 주상도라고 하죠. 막대 그래프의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 상대도수라고 하는 것은 주상도의 종거를 총 관측 자료의 수로 나눈 값, 즉 확률이 되며 이 종거를 합하면 일이 되는 것이죠.
지금 밑에 있는 그림의 왼쪽 그림을 보시면 유량에 대한 상대도수를 나타내고 있는데 총 유량을 나타내는 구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맨 왼쪽의 구간까지 한다면은 아홉 개 구간이 있는데 각 구간의 상대도수를 나타낸 막대 그래프가 되죠. 이 상대도수의 총합이 항상 일이 돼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그래프는 유량에 대한 상대도수를 누적해서 나타낸 그림이기 때문에 제일 오른쪽에 있는 막대는 크기가 일에 가까워져야 되겠죠. 자, 확률 개념 중에 확률의 법칙입니다. 확률이란 하나의 사건이 나타날 수 있는 가능성을 수로 나타낸 것. 동일한 시도에서 특정한 결과가 나오는 비율이다. 통계적 확률이 있고 경험적 확률이 있습니다. 수학적 확률과 선험적 확률, 이렇게 나눠서 생각할 수가 있죠. 확률 시행은 그 결과가 일정하게 결정되지 않고 확률을 수반한 결과로 나타내는 시행이다. 주사위를 던지는 시행. 주사위 일부터 육까지 숫자 중에서 어느 숫자가 나올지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각 숫자가 나오는 확률이 육분의 일로 동일하다는 것만 알고 있을 뿐이죠. 자, 상호 배반의 원칙이 있습니다. 어떠한 결과도 동시에 나타나지 않을 때 그 두 개의 사상은 상호 배반적인 사상이다. 주사위를 굴렸을 때 일이 나오는 사상과 이가 나오는 사상 서로 배반적이죠. 일과 이가 동시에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호 배반적입니다. 어떤 사상의 발생이 다른 사상의 발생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경우 이 두 개의 사상은 서로 독립이라고 합니다.
주사위를 던졌을 때 일이 나오는 확률이 다른 숫자가 나올 확률에 영향을 미치지가 않죠. 따라서 일이 나오는 사상과 기타가 나오는 사상은 서로 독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서로 배반이면서 서로 독립인 것이죠. 어떤 사상 엑스아이가 발생할 확률은 피엑스아이로 표기를 합니다. 그렇다면은 피엑스아이는 전체 시도의 횟수 대문자 n분의 n번의 시도 중에 사상 X가 발생하는 횟수 소문자 엔아이로 표기를 하는 이 상대적 비율을 가지고 어떤 사상 엑스아이가 발생한 확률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확률 법칙, 간단한 확률 법칙 몇 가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임의 사상의 발생 확률은 영과 일 사이의 값을 가지게 됩니다. 마이너스 값 가질 수가 없고요. 일보다 큰 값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어떠한 사상 엑스아이가 발생할 확률은 항상 영보다 같거나 크고 일보다 같거나 작다. 또 각 시도에서 발생 가능한 모든 사상의 확률의 합은 일이 된다. 다시 말해서 각 시도에서 발생 가능한 개별 사상을 피엑스아이라고 하면은 i가 일에서부터 모든 시도까지 발생 가능한 사상 확률의 합은 항상 일이 된다. 상호 배반적인 사상의 합집합의 확률은 각 사상의 확률을 합한 것과 같다. 자, X와 Y가 상호 배반이라고 했을 때 동시에 일어날 수가 없다는 거죠. 상호 배반적인 사상의 합집합은 단순히 각 사상의 확률을 합한 것과 같다. 상호 배반일 때 얘기입니다.
서로 독립적인 사상의 교집합의 확률은 각 사상의 확률을 곱한 것과 같다. X와 Y가 서로 독립적일 때 독립적인 사상의 교집합의 확률은 각 사상의 확률을 곱한 것과 같다. 배반일 때는 더해주고 서로 독립적일 때의 교집합은 서로 곱해주고 이런 것이죠. 사건 A와 B가 서로 배반일 경우 X와 Y로 해야겠네요. X와 Y의 교집합은 이런 경우 공집합이 된다. 서로 배반은 방금 전에 배웠죠. A와 B 사건이 동시에 발생할 수 없는 경우, 즉 A와 B의 교집합은 공집합이고 A와 B의 합집합은 A의 확률과 B의 확률을 더한 형태다. 조건부 확률은 B 사건이 발생한 조건부 상황에서 A 사건이 발생할 확률입니다. 즉 이런 경우에 B가 sample space, sample space라는 것은 전체 집합이라는 뜻이에요. B가 전체 집합을 구성하는 상황에서 A가 발생할 확률이다. 즉 이런 확률을 B의 조건부 상황에서 A가 발생할 확률 기호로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 그냥 단순히 A가 발생할 확률이다 하면은 전체 집합 중에서 A라는 사상이 발생할 확률이에요. 이때 이 시그마가 전체 집합 또는 sample space가 되는 거죠.
근데 조건부 확률은 전체 집합이 B가 되는 거예요. 이게 전체 집합입니다. 만약에 그냥 A라면은 그냥 A가 발생할 확률 하면은 뭐 B까지도 다 포함한 이 부분을 전체 집합으로 보면은 이때 A가 발생할 확률은 피에이가 되지만 이 피에이는 A와 B를 모두 집합을 전체 집합으로 봤을 때 쓸 때 A가 발생할 확률이죠. 하지만 우리가 B에 대한 A의 조건부 확률을 구하고 싶다 할 때는 이 B를 전체 집합으로 본다. 다른 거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이 확률은 B 이 부분을 전체 집합으로 봤을 때 이 중에서 A가 발생할 확률, 빨간 면적분의 요 파란 빗금친 면적, 그렇죠? 면적분의 파란 빗금 면적이 B에 대한 A의 조건부 확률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A가 발생할 확률은 이분의 일이에요. 이 확률은 A와 B 모두를 포함하는 사상의 집합을 전체 집합으로 봤을 때 그 중에 A가 발생할 확률이 이분의 일이라는 뜻이죠. B가 발생할 확률은 마찬가지 상황에서 B만이 발생할 확률을 삼분의 이로 본 겁니다. 그러면 계산을 해볼까요? A와 B의 합집합은 그냥 단순히 둘을 더하면 일이 넘어요. 따라서 A와 B 모두를 포함하는 집합을 전체 집합으로 봤으니까 전체 집합이 발생할 확률은 항상 일이죠. 그러니까 A와 B의 합집합의 확률은 일이 돼야 되는 거예요. 다른 사상은 없으니까. 그것은 A가 독립적으로 발생할 확률 플러스 B가 발생할 확률 마이너스 A와 B가 동시 발생할 확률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이 식으로부터 A와 B의 교집합, A와 B가 동시에 발생할 확률은 일 마이너스 P 마이너스 아니죠. P A 플러스 P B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거는 이분의 일 플러스 삼분의 이 마이너스 일 하면 육분의 일이 되는 거죠. 얘가 발생할 확률은 육분의 일이 된다. 그러면은 B에 대한 A의 조건부 확률, 이거는 아까 빨간 면적분의 파란 빗금 면적이라고 했어요. 빨간 면적은 B가 발생할 확률이죠. 삼분의 이분의 파란 빗금 면적은 육분의 일 해서 B에 대한 A의 조건부 확률은 사분의 일이 되는 겁니다.
자, 예제를 하나 더 풀어볼까요? 백 킬로미터 고속도로 구간에서 road condition과 traffic volume이 백 킬로미터 전 구간에 걸쳐서 유니폼하다, 등분포하다. 즉 어느 구간에서든 사고 발생 확률이 동일하다고 봤을 때 A라는 사상은 영에서 삼십 킬로미터 구간에서의 사고 발생 확률, B라는 사상은 이십에서 육십 킬로미터 구간에서의 사고 발생 확률이라고 할 때 사고 발생 확률이 동일하기 때문에 구간의 길이에 비례한다는 거죠. 그래서 피에이는 전체 구간 백 킬로미터 중에 삼십 킬로미터, B가 발생할 확률은 전체 백 중에 사십 킬로미터, 그래서 백분의 삼십과 백분의 사십의 확률을 갖습니다. 그렇다면은 A와 B의 교집합이 발생할 확률, A와 B가 동시에 해당할 확률이죠. A는 영에서 삼십 킬로미터, B는 이십에서 육십 킬로미터니까 동시에 해당할 확률은 이십에서 삼십 킬로미터 구간에서 사고가 일어날 확률이죠. 그러면 전체 백 킬로미터 중에 십 킬로미터, 백분의 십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고가 이십에서 육십 킬로미터 구간에서 발생했을 때 사상 B가 발생할, B가 발생하는 사상이죠. A에 해당할 확률은 이십에서 육십 킬로미터를 전체 집합 sample space로 했을 때 사십 킬로미터예요. 그때 A에 해당하는 확률. 영에서 삼십 킬로미터 구간이 이십에서 육십 킬로미터 구간에 속하는 구간은 이십에서 삼십, 십 킬로미터 뿐이죠. 따라서 B에 대한 A의 조건부 확률은 이 경우에 사분의 일이 되는 겁니다. 또는 이렇게 구할 수도 있어요. 피비분의 피에이와 B의 교집합의 확률. 피비가 발생할 확률은 전체 백 킬로미터 중에 사십 킬로미터. 에이비 교집합의 발생 확률은 백분의 십. 따라서 계산하면 사분의 일. 결과는 서로 같아집니다.
예, 첫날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